정해인의 이상형이 돌아왔다. 정해인은 D, P를 통해 인기를 뽐내며 그의 이력에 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며 이상형을 드러낸 과거 인터뷰가 네티즌들 사이에서 다시 화제를 모으는 데 성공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파트너를 선택할 때 이상형을 갖는 것이 벤치마크로 흔한 일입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디피에 출연해 또 한 번 화제를 모은 정해인처럼 정해인은 넷플릭스 드라마 디피에 출연하며 인기를 모은 뒤 다시 주목받고 있다. 정해인은 탈북자를 추적하는 파트너 구교환과 짝을 이루는 준호 역을 맡았다. 이번 드라마에서 정해인은 사병 준호 역을 맡는다. 그는 다른 한국인들처럼 평범하게 군복무를 하고 있는 목적 없는 청년이다. 그러나 그에게 탈북자를 잡기 위한 특별한 임무가 주어지고 성공적으로 시청자들을 놀라게 하는 그의 행동은 그를 이목의 중심에 두게 한다. 드라마 D, P. 평소 정해인의 프로젝트와 달리 이번 방송은 군생활에 대한 다양한 이슈를 깊이 있게 보여준다. 따라서 이 드라마가 대중뿐만 아니라 출신 국가의 정치인들도 주목한다고 놀라지 마십시오. 이에 그의 파격적인 액션에 네티즌들의 관심이 높아져 배우의 이력이 궁금해졌다. 이에 배우 정해인의 이상형이 다시금 부각됐다. 과거 인터뷰에서 정해인은 한 예능의 게스트로 출연했을 때 이상형에 대해 이야기했다. 이천십구 년 영화 T Tune In for Love 홍보 중 진행된 인터뷰. 정해인은 케이비에스 게릴라데이트에 출연해 연애를 하고 싶냐는 질문을 받았다. 솔직히 정해인은 사귀고 싶다는 것을 부정하지 않았다. 이상형은 착한 사람이라고 했다. 정해인은 이천십팔 년 엠비씨 나 혼자 산다에 게스트로 출연해 이상형에 대해 말한 적이 있다. 그곳에서 해인은 개인적으로 달달한 미소로 여자를 좋아한다고 밝혔다. 한 네티즌은 이 카테고리에 해당하는 여성은 누구인가? 라고 댓글을 남겼다. 네티즌들은 추측할 수 없었다. 누구에게나 친절했다. 고 말했다. 또 다른 네티즌은 그가 잘 됐으면 좋겠다. 는 댓글을 남겼다. 단순하지만 네티즌들의 궁금증을 유발하는 정해인은 네티즌들의 지지를 받아 곧바로 자신에게 딱 맞는 짝을 찾아낸다. 한편 드라마 디피 짧은 시간 동안 천만 조회수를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